팔십 년대 남심을 사로잡은 여자 가수 순위 탑 세븐. 칠. 원준희. 맑고 청아한 목소리로 팔십 년대 후반 인기를 끌었으나 천구백구십 년 너무 빠른 결혼으로 은퇴. 육. 장덕. 중학교 때부터 작곡으로 천재 소리를 들은 싱어송라이터. 너무 빠른 나이에 떠났습니다. 오. 김완선. 고등학교 때 데뷔 한국의 마돈나로 불리며 센세이션을 일으킨 원조 댄싱퀸. 사. 장혜리. 토끼같이 수줍은 얼굴로 무대에서는 하늘을 찌를 듯한 고음과 애절한 감성으로 기억됩니다. 삼. 양수경. 수많은 히트곡과 함께 미모로 팔, 구십 년대 가요계를 휩쓴 인기 가수. 이. 이지연. 여고생 가수로 데뷔한 이지연은 추억의 책받침 스타로 남학생들의 우상이었습니다. 일. 혜은이. 칠십 년대 등장해 전 세대를 아우르는 인기 스타. 맑은 눈매와 귀여운 웃음, 세련된 스타일로 리즈 시절 모습이 유튜브나 방송 통해 지금까지도 회자되고 있습니다.